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박홍준입니다. 오늘 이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그리고 트레일블레이저 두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진 않으려고 합니다. 요즘 그런 얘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트랙스 사러 갔다가 전시장에서 옆에 있는 트레일블레이저 보고 자연스럽게 관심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해서 정보는 생각보다 많지 않고 이 두 차의 장단점이 어떤지 좀 명확하게 살펴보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앞서 많은 리뷰들을 보셨겠지만 오늘은 이 두 차에 대한 리뷰를 최대한 압축해서 간결하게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 트레일블레이저와 트랙스 사야 한다면 어떤 게 장점인지 딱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의 첫 번째 장점, 아무래도 이 강건한 주행 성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오프로드를 올라온 이유는 뭐냐면 이 트레일블레이저의 오프로드 성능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정말 만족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이 역할을 하는 데에는 정말 다양한 요소가 있겠지만 switchable AWD 시스템이 가장 큰 몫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길을 아까 전에는 이륜 모드로 올라왔고 지금은 AWD로 전환을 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까 이 구간에선 분명 스핀이 발생했고 헛바퀴가 도는 게 느껴졌었는데 AWD로 전환하고 나니까 앞 바퀴가 미끄러지는 느낌도 전혀 없이 아주 든든하고 안정적으로 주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주파력을 발휘하는 건 방금 말씀드린 switchable AWD 시스템 덕분인 것 같아요. 파트타임 AWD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필요할 때만 사륜구동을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작동 방식이 번거롭다는 게 단점이거든요. 중간 변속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기어를 중립으로 놓고 중간 변속기를 별도로 체결하고 이 도로 상황을 내가 직접 판단을 해서 사륜 로우로 갈지 사륜 하이로 갈지 이런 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반면 switchable AWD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한번 누르는 것만으로 정말 손쉽게 사륜구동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풀타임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전자식 기술이 더해지면서 노면 상태에 따라서 이 즉각적으로 이 구동력을 제어하는 특성을 갖고 있죠. 이 switchable AWD 시스템도 같은 개념입니다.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은 노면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사륜구동을 조정을 해요. 이렇기 때문에 트레일블레이저의 switchable AWD 시스템은 이 파트타임 사륜구동과 풀타임 사륜구동의 장점을 모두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트랙스 크로스오버에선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트랙스의 가장 독보적인 상품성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오프로드를 주행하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가 승차감이 생각보다 괜찮다는 건데요. 자갈이 꽤 많은 노면임에도 이 뒷바퀴 쪽에서 전달되는 진동이 생각보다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트레일블레이저의 두 번째 장점, 고급스러운 사양입니다. 트랙스는 torsion beam 구조인데 반면에 일단 트레일블레이저의 후륜 서스펜션은 Z-Link 구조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후륜 서스펜션이 하나의 구조로 이어져 있는 특성 때문에 이 왼쪽에서 진동이 발생하더라도 이 진동이 오른쪽 바퀴까지 전달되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반면 이 트레일블레이저의 Z-Link 같은 경우에는 torsion beam에 이 Z자 형상의 anti-roll bar를 하나 더 추가해서 왼쪽 바퀴에서 진동이 발생했더라도 이 오른쪽으로 전달되기 전에 링크가 일정 정도의 충격을 상쇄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오프로드를 주행하고 있는 와중에도 생각보다 후륜 승차감이 괜찮아요. Torsion beam 구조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곤 하지만 torsion beam의 특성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외의 부분들, adaptive cruise control도 그렇고 방금 소개해드린 switchable AWD 시스템, 이런 기능들도 오직 트레일블레이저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트레일블레이저의 세 번째 장점은 heritage입니다. 지금 이렇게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를 해주는 게 고도의 마케팅 수단이라거나 뭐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소형 SUV로 무슨 오프로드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트레일블레이저는 태생부터 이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off-roader SUV라는 heritage를 갖고 있었던 모델입니다. 구형 트레일블레이저가 있었고 이 구형 트레일블레이저의 전신은 지오트래커라는 차였어요. 이 지오트래커도 마찬가지로 소형 SUV였는데 지금과는 구조가 다르지만 frame body에 사륜구동을 구현하는 이 정통 SUV를 지향을 했던 모델입니다. 쉐보레가 SUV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오랜 heritage를 갖고 있는 모델인데다가 이 트레일블레이저도 off-roader를 지향해왔던 소형 SUV라는 점에서 상당한 가치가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트레일블레이저는 이 switchable AWD로 요약이 되는 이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이 트랙스에서 만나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사양들, Z-Link라든지 switchable AWD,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상위급의 옵션들이 추가가 돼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면모를 갖추고 있는 건 오랜 역사를 이어온 heritage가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점, 이렇게 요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한 장점 이 정도로 살펴봤고 이제 트랙스로 넘어가 보죠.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 순서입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첫 번째 장점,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승차감이에요. 뭐 트레일블레이저가 오프로드에서만 좋고 on-road에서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조금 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걸 설명드리고 싶을 뿐이에요. 지금 이 자동차 전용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트랙스에 비해서는 정숙성이라든지 승차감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앞에 신호가 걸려 있는데요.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트레일블레이저에 비해서 조금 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대표적인 사양 중 하나가 auto hold예요. Auto hold 같은 경우에는 가다서다는 환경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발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시내 주행에서 실제로도 저도 꽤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 하나인데요. 그만큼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초점이 도심 주행에 맞춰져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on-road에서 느껴지는 승차감도 꽤 좋아요. 아까 전에 제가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트레일블레이저와는 다르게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이게 torsion beam이라는 걸 말하지 않으면은 크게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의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노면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환경입니다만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잔진동을 걸러주는 능력도 꽤 훌륭하고요.
도심에서 이 실용 영역, 그러니까 50km에서 80km 사이 이 구간에서 주행을 할 때의 정숙성도 꽤 훌륭합니다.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렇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엔진에서 발생되는 소음이라든지 밖에서 들어오는 소음, 이런 부분들 꽤 적게 유입된다는 게 느껴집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두 번째 장점, 크기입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전장은 4540, 전고 1560, 전폭 1825, 휠베이스가 2700mm입니다. 모든 면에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커요. 이렇다 보니까 트레일블레이저가 아래급 아니야? 당연히 트랙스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트레일블레이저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장점이 명확한 자동차고요. 이 트랙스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조금 더 많은 소비자를 타깃으로 하고 있는 자동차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2열 공간 같은 경우에 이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트랙스가 더 넓어요. 제 동생이 트레일블레이저랑 트랙스랑 고민하다가 결국 트랙스를 구입을 했는데 저희 부모님이 이제 뒷좌석에 타보시고 가장 많이 만족했던 게 공간입니다. 2열이 생각보다 넉넉해서 가족용으로 쓰기에도 지장 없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꽤 넉넉한 공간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들어서는 아, 트랙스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크고 공간도 더 넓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트랙스의 전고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낮습니다. SUV가 전고가 낮은 게 장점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웰시코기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즘 강아지들 정말 많이 키우시죠? 반려견들과 함께 이동하시는 경우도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 세단을 타고 있습니다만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분들, SUV 같은 경우에는 동물이 되게 타고 내리기 힘들어해서 도움을 주는 경우가 꽤 많으실 겁니다. 반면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 SUV 치고는 좀 낮은 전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이 타고 내리기가 좀 편하다, 이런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점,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가격은 2100만원에서 2800만원 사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소형 SUV들 어지간하면은 3천만원대를 넘어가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걸 소형급의 entry SUV라고 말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비싸졌는데요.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이 가격이 매우 잘 형성돼 있기 때문에 좀 지갑이 얇은 사회초년생들이 새 차를 구입하기에도 꽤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연식 변경이 되면서 추가된 레드라인 trim이 있죠. 중간 trim이라 이 최상위 trim인 액티브나 RS에 비해서는 다소 빈약해 보이는 디자인을 어느 정도 보강을 하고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사양들을 기본 적용해서 상품성을 끌어올린 게 특징인데요. 이 레드라인 trim 상당히 가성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첫 차를 구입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트랙스 레드라인 꽤 훌륭한 선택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세 가지 장점 정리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장점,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편안한 승차감과 오토 홀드로 요약되는 다양한 편의사양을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장점, 낮은 전고에서 오는 편안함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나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 동물의 승하차 편의성이 꽤 훌륭할 것 같아요. 마지막 하나는 가성비. 최근에 추가 연식 변경을 통해서 추가된 레드라인 trim이 이 중간 trim대의 가격을 갖고 있으면서도 다양한 편의사양들을 기본 적용하고 있고 스타일까지 갖췄다는 점에서 정말 첫 차를 구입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보셨나요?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 트레일블레이저와 트랙스. 아마 나는 이 차를 사야겠다 라는 마음이 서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럼에도 아직까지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건 분명해 보입니다. 둘 다 확실히 뚜렷한 지향점을 갖고 있는 차라는 거예요. 트랙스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올라운더로서 훌륭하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오랜 헤리티지를 바탕으로 이 강건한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 게 강점이죠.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건 두 차 모두 이 많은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을 만한 상품성을 갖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가까운 전시장 가셔서 트레일블레이저 그리고 트랙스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비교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자동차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박홍준이었습니다.